무시하고 뛰었으면 갈 수 있었을 것 같아 왠지. 일단 화가 나니까 이놈을 한번 다시 한번 혼내줍시다. 뭘 봐 임마! 하! 하!
さすがシールドウォール。逃がさないんだから。私がバシッと決めちゃいます。全弾発射。いっけー。手加減なしよ。予見じゃないわよ。調子に乗るんじゃないわよ。逃がさない
또 잡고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気が利くわね。予見じゃないわよ。
백 어택
行くわよ。少しは楽に戦えるわね。ここよ。受けなさい。分かってる。これでも食らえ。滅ぼしました。
넘어뜨리고
当たれ当たれ。ワイルドビート。
저 낫을 계속 무기로 쓰면 좋을 텐데. 어깨에 두고 일회용이라니.
行くわよ。少しは楽に戦えるわね。手加減なしよ。逃がさないんだから。
아우, 나 왜 튕겨나갔어?
決まりました。
하! 하!
強烈なのを当ててやるわ。少しは楽に戦える。
거의 끝났다. 이거 쓰면 끝나요 이제.
でしょ。上出来よね。
私、役に立ってましたか？
깼다. 오, 이십팔 레벨 방어구. 너무 쉽잖아 진짜. 와. 아, 저 녀석 때문에 못 지나갔다 이거죠 아까. 아.
ちょっとやばそうです。ああ、またまた見つかっちゃいました。ああ、またまた見つかっちゃいました。
됐다. 안... 그래, 어그로가 풀려버리는구만. 근데 또 또 또 또 또 또 또? 뭐야 얘는. 너 지금 나랑 싸우겠다는 거야? 정신 나갔니?
私が流れを作る。テンションを上げましょう。私についてきてください。加減なしよ。行くわよ。シールドウォール。
助かった。
オーバー抜群でしょ。
하! 하! <laughs> 야, 너무 세, 너무 세, 너무 세. 그냥, 그냥 피큐 휘두르면은 애들이 동레벨, 동레벨 거의 빈사까지 가네. 야, 그래도 여기 무슨 고대 유적이네요, 거의. 퀘스트로 올 것 같은 곳인데, 여기? 왠지? 수영복, 아직 안 돼요, 수영복은. 대신에 내가 지금 대단한 거 얻었어요. 수영복이 문제가 아니에요, 지금. 대단한 무기를 얻었어요. 애들이 막 녹아요, 그냥. 그래도 수영복이 우선이에요. 네. 어, 이거 mechanical 사 레벨짜리네. 어, 됐다. 컴플리트 이십오 레벨 됐다. 아, 이십오 퍼센트 됐다. 이거 깨가지고. 이게 지금 컴플리트 조건 중에 하나였는데, 봐요, 이거 로봇 이거 이십구 레벨.
少しは楽に戦えるわね。
뒤로 가가지고
切れ味抜群でしょ。
하! 하!
油断してるわ。
하!
格闘アーツで崩すわよ。
<laughs> 끝났어. 네.
ローライシールドウォールは上出来よね。
휴.
掃討完了。行き ましょう。
데미지 미쳤어, 진짜. 어, 이것도 그거네? 내 무기네? 로봇, 로봇 무기네?
칼이 어디더라? 이건가? 아, machine, machine 속성 데미지 상승이구나. Laser gun. Railgun 얻어가지고, 어, 아니, 근데 여기는 되게 이전부터 뭐가 많았다. 뭐야, 언제 이런 거 얻었었어? 하긴, 하긴 내가, 내가 가진 걸 체크 안 하고 그냥 사서, 사서 게임만 했었구나. 가진 걸 체크했어야 됐는데. 오, 팔천짜리도 뭐 있네요. 육천, 이천, 구십. 음, 범위 공격이 있고, 캐논, 그리고 전방 빔 소드. 이것도 공격력 육천짜리예요. 미쳤네. 빔 소드는 잘 모르겠고 이건 있는 게 좋을 것 같은데, railgun은? 미사일도 그냥 쓰자. 어. 여기다 미사일 달고, 이러면 나한테 어그로 끄는 거를 못하긴 하는데 더 세질 것 같네요. 이렇게 하면. 미쳤다 진짜. 아까 전까지 그렇게 고생하면서 잡던 것들이.
ちょっとやばそうです。
뭐 임마.
私に続いて、スーパーアートおしまいよ。援護射撃。ワイルドペンダーあんた格闘私がバシッと決めちゃいます。
こちらが有利ね。
하! 하!
ファイナルボール。
백 어택이 안 되네.
わかってる。
決まったわね。今なら接近戦が有効よ。
わかってる。これでも食らえ。もう一度お願いします。ワイルドビート。全弾着。オーバー。少しは楽に戦えるわね。
삼십오 레벨이 뭔데? <laughs> 레벨 높으면 다야? 오 레벨 높은 거 정도로 가지고
決まったわね。今なら接近戦が有効よ。
当然の結果よね。私、役に立ってましたか？
사십일 레벨 정도 돼야지 나랑 상대가 되겠다. 사십일 레벨 come on. 사십일 come on.
戦えるわね。
사십일도 잡을 수 있을 것 같아.
えー、パンチ大ダメージです。
와라.
当たれ当たれ。
助かったわ。
안 오네.
それはいい。
안 오면 내가 가야지.
回復アーツお願い。
어어어어어.
やられるなんて
まずいわ。
튀어! 아!
すみません。
사십 일은 안 됐네. 아!
テンション上げていきましょう。
튀튀튀튀튀튀. 사십 일은 무리였어요.
ままでは。
ワイルドビート。
아. 나, 나 보험 끝났는데 큰일 났다. 얼마지 수리비? 세이브 한번 할걸 가기 전에. 내 무기가 세긴 한데 내 돌이 센 건 아니어가지고 <laughs> 돌 내구도는 약하네요. 얼마예요? 저기 싸게 좀, 싸게 좀 얼마? 얼마? 요금 내기 팔만 칠천 원? 별로 안 비싸네 뭐. 씨. 진짜 팔만 칠천 원? <gasps> 미친. 아니 세 번 터지면 그러면 그냥 로봇 한 대 값이네? 어... 마냥 싼 건 아니네요. 자, 하여튼 진행합시다. 에... 어, 필수 멤버 다 있지? 칠 장. 제칠 장 모략.
今日は何を作ろうかな。
<laughs> 이번에도 어, 뭘 만들까 하고 맨날 한 장이 시작이 이거네. 에, 프라이드 치킨, 미트파이, 탄 프라이드 치킨 먹어볼까?
それいいです ね。
음, 그거 좋네요.
リンさん、リンさん、何を作ってるんです も？
린씨, 린씨, 뭘 만들고 있어요, 뭐?
フライドチキンよ。
프라이드 치킨.
さあ、次はお肉の下ごしらえ。
자, 다음은 어, 고기를 미리 준비해놔야지.
まずは毛をむしらない
일단 털을 깍 뽑아야 돼. 린씨, 타츠는 식재가 아니라고요, 뭐.
食材じゃないです。ないです。
맛없다고요, 뭐.
ごめん、間違えちゃった。
미안, 착각해버렸네.
ですもん、絶対わざとですもん。
단순하네.
お料理完成です。
오, 별, 그다, 응? <laughs> 정말로 딱 구실만 맞출 정도로 만들어놨네.
救援要 請？
자, 하여튼 구원 요청?
イリーナのチーム。
이리나의 팀이?
ああ、そうなんだ。
아, 그래.
どういうことなの？
어, 어떻게 된 일이야?
実は忘却の渓谷でライフポイント が見つかってな。
실은 망각의 계곡에서 라이프 포인트가 발견돼서 말이야.
え、ライフポイント 見つかったんですか？
에? 라이프 포인트 찾았나요?
私たには何も知らされて いない
어, 우리들은 아무것도 모르는데?
ほぼ無傷の状態でな。
거의 뭐 상처가 없는 상태야.
本 命ではなかったんで、イリーナのチー ムに頼んだ。
그래서 진짜 포인트가 아니었기 때문에 이리나 팀한테 부족해, 부탁했어.
情報 は多い方がいいと思ってな。
어, 진짜 팀이란, 진짜라는 건 그거예요.
イ リーナさんたちに何があったんですか？
여튼 이리나 씨한테 뭔 일이 있었나요?
それがな、付近に グロースの拠点があったらしい。
그러니까 그게 말이야. 어, 그 부근에 그로우스의 거점이 있었다고 해.
な るほど。そこからグロースの大部隊が現れてイリーナたち に攻撃を。
그렇군. 거기서 그로우스의 대부대가 나타나서 이리아 일행의 공격을.
ああ、そうだ。 至急。
아, 그래.
時 間が惜しいわね。
어, 바로, 어, 시간이 아까우니까 바로 갈게.
すぐに出発す る。詳細はフロンティアネットに上げておいて。
어, 상세는 프로테네, 프론티어넷에 올려놔.
もうダウンロード可能に なってます。チーム全員のデバイスに転送します。
그래서, 어, 이미 다운로드 가능하게 돼 있어요.
頼む。
설명할 시간도 없다. 빨리 가자라고. 와, 퍼센트가 이제 이십칠밖에 안 남았어요.
稼働時間も減っている今、貴 重な 戦力を失うわけには いか
어, 가동 시간도 줄고 있는 지금 귀중한 전력을 잃을 순 없어. 여튼 라이프 포인트라는 게 이 지금 이 살고 있는 이 뉴 로스앤젤레스의 사람들이 원래 본체가 있는 그런 동면 시설 같은 건데, 지금 찾은 거는 그 본체는 아니지만 일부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리나 팀을 보냈으나 이리나 팀의 연락이 두절됐다라고 주변에 강력한 그 그로우스의 부대가 있어가지고 본 거지가. 누가 한 명 데려가야 되는데 누구 데려갈까? 이리나가 못 가면은, 아이씨, 이리나 못 가면 누구 가야 돼? 더그도 있나? 더그 못 가나? 루가 지금 편입되는지 한번 봐야지.
おや。
어, 어, 루, 루가 된다는 거는 더그도 된단 말이지. 더그 될 것 같게요. 아닌가? 더그보다 차라리 루가 낫나? 루도 한번 데려가야 되겠다. 닫힌 밀도 올려놔야지. 루를 데리고 가봅시다 이번에.
おや。私の力が必要なのですね。
레벨 십삼이야. 씨. 워낙 안 썼더니. 장비는 어때? 십삼은 너무했다. 티탄 실드 엄청 좋은 거 있네. 선글라스 올리. 그래, 이런 거나 쓰고 있어라 너. <laughs> 고급 블레이드 웨어. 이거 방어력 엄청, 이거 최근에 얻었는데 방어력 엄청 높아요. 근데 하의가 <laughs> 하의가 빤스가 돼버리네. 왜? 아, 원래 낀 게 전신 옷이구나. 그래서 하의가 이렇게 되는구만.
하이 뭐 끼워야 되지? 어여튼 이 옷 쓸만한데? 뭐에 쓸만하냐면은 이 옷을 딴 애한테 입히면은 딴 애도 하이가 누... <clears throat> 내가 지금 전신 의상이 하나도 없었나 지금까지? 안 껴져. 제길. 남성 전용이에요. 제길. 날 낚다니. 빨리 전신 옷을 찾아야 되겠다. 있잖아. 있네? 어. 어, 근데 그렇게까지 대단하지 않네요. 뭐. <laughs> 하이는 그냥 수영복이 훨씬 대단하다. 원래 끼던 거 뭐였지? 원래 끼던 거 이거였나? 진심단 거였나? 얘 피 무슨 사천삼백이나 하네. 루는 이천이고. 그냥 제가, 아니, 루가 낮은 거구나. 나머지 다 피 높네요. 오케이. 세팅할 시간이 없어. 서둘러 가야 돼. 음, 잠깐만요. 아, 그나저나 이젠 안 부셔 먹어야 될 텐데. 보험은 어떻게 늘리지? 잠깐만요. 검색 좀 해볼게요. 보험에 대한 그것도 검색 설명서에 있을 거야 아마. 보험을 다시 넣는 방법은 없나? 음, 돌, 관리, 트러블. 에, 돌 프레임에 에이치피나 연료가 적어졌을 때는 소비 아이템으로 회복 가능합니다. 부위 파괴, 부위에 일정 데미지를 받으면 파괴됩니다. 팔이 없어지면 반응하는 무기나 아츠를 사용할 수 없게 됩니다. 이때 지피도 줄어듭니다. 지피가 뭐야? 전신 파괴, 프레임 에이치피가 영이 되면 파괴돼서 어, 어, 어쩌고의 서클이 나타납니다. 라고 이때 타이밍 좋게 B를 누릅니다. 그래서 perfect 하면은 음, 무사히 탈출하고 음, 돌의 보험을 사용하지 않고 회수 정비를 받, 받을 수 있습니다. 에? 어, 뭐야, perfect가 뜨면은 돌 보험도 안 나? 안 나와? 그리고 정비 받을 수 있는 거야? good이면은 무사, 아니 그럼 어? 이런 젠장을. 어, 동료의 돌이 파괴됐을 때에는 자동으로 perfect가 되면서 돌 보험이 줄지 않습니다. 예, 돌 보험, 파괴된 돌은 돌 보험을 사용해서 수리 가능합니다. 블레이드에서 랄랄랄랄라. 어, 그래서, 그래서 기간 종료에 대해서 돌 보험 잔량이 영이 돼서 파괴됐을 때는 두 종류의 방법으로 회수 정비 가능합니다. 일 번 티켓 사용, 이 번 요금을 낸다. 어, 요금은 고액이 됩니다. 라고. 새로 구입하기, 돌 세트와 기체를 구입해서 필드 보험을 늘리는 방법에 대해서 딱히 안 나와 있네요. 그럼 내 보험 날라간 건 끝난 거야? 보험에 대한 보험을 연장 방법은 없어? 젠장알이네, 망알이네. 지피가 기어 포인트라네. 돌이 어, auto attack을 하면 늘어난, 아, 기어 포인트가 저 이 번, 아, 저거랑 똑같은 거구나. 오케이. 돌 디펜스, 돌에 타고 있는 캐릭터가 있으면 타지 않은 캐릭터도 기체수에 따라 디펜스 효과가 발생합니다. 오, 그렇군. 흠. 캐치에 대해서도 설명있고. Cockpit time, 아츠 사용 중에 랜덤으로 발생합니다. 전 아츠의 request가 완료돼서 일정 시간 동안 완료되고 일정 시간 동안 무적 상태로 싸울 수 있습니다. 오. Overclock gear 랄랄랄랄라. Extend는 랜덤하게 발생하. 어허. 아, 그나저나 그러면은 어 보험이 아, 난감하네. 내가 지금까지 부셔먹은 게 다 어 그 리듬 게임 미스했었단 말이야, 내가? 전부 다? 은근히 perfect 잘 내는 사람인데 내가 그런 거 미스했더니 말도 안 됩니다. 그럴 리가. 뭐 조만간 얘는 양도 하긴 할 거예요. 예. 크게 문제는 없긴 한데 조만간 양도 할 거니까. 제 동료가 타겠죠, 나 대신에. 그러면 동료는 뭐 자동으로 perfect가 나온다고 하니 뭐. 어, 여기가 퀘스트 지역이네요.
어우, 기어가 막 있어요. 네. 기어가 아니고 돌이지. 이리나가 와있네.
私が突貫する。
어, 내가 돌파할게.
三人で援護して。
셋이 원호해줘.
注意、無茶です よ。
어, 중이 무리해요.
ライフのためだ。無茶する 価値ならある。
라이프를 위해다. 응, 무리할 가치가 있어.
じゃあ僕が行きます。
그럼 제가 갈게요.
ダメだ。
안 돼.
注意。
待たせたわね、イリーナ。
응, 기다렸지?
エルマ大佐。
응, 엘바 대령님.
この敵は私たちが引き受けた。
이 적은 우리들이 맡을게.
隙を見てあなたたちはライフ ポイントへ。
틈을 봐서 너희들은 라이프 포인트로 가.
了 解です。
우린 싸워야 되네. 여튼 내 낫 콤보를 한번 보여줄 때가 됐지. 덤벼.
戦闘開始。一斉射撃で流れをつかむ。
허! 날리고 백 어택! 흐압! 흐압! 한 마리. <laughs> 핵새 진짜. 개사기예요.
ターリーレイ、アッペンクリです。あなたも打てば出るかもしれません。
<laughs> 녹았다 녹았어.
いいダメージが入った。接近戦でリズムを維持して。
어디? 빵. 또 있네.
そろそろだと思っていたんですよ。いまいち盛り上がりに欠けますね。
いいダメージが入った。接近戦でリズムを維持して。決まったわね。今なら接近戦が有効よ。
흡! 아, 빗나갔다.
行くわよ。
미사일.
フィールド展開。
흡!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백 어택! 흡! 흡!
녹는구만, 녹아 그냥.
敵残存部隊の反応ありません。
これで全部ですもん。
잔존부대 없습니다.
案 外大したこ となかったですもん。
음, 이걸로 전부인가 뭐? 음, 의외로 별거 아니네요 뭐. 어, 자만 승리 포즈로 어, 잘난 얼굴을 한다. 어, 그리고 적이 너무 약해서 위화감을 전한다. 하!
すごかったです。敵をバッサバッサと。
어, 대단했어요.
過信は禁 物よ。
적을 어, 싹싹 썰어버렸어요.
どんな相手であっても作戦中は常に気を抜かない で。
싹둑싹둑. 여튼 방심은 금물이야. 어떤 상대라도 작전 중에는 방심하지 마.
でも敵は多 かったですけど、なんか変じゃなかった ですか？
음, 적은 많았는데 이상하지 않았나요?
本気じゃないというか、弱すぎるという か。
음, 너무 약하달까.
私もそれは妙に思っていた。
어, 나는 묘, 나도 묘하게 그걸 생각하고 있었어.
主 力 は別にい る。
묘하, 아, 그걸 묘하게 생각하고 있었어.
先行したイリーナたちが心配だわ。
어, 주력은 딴 데 있어.
急いで追いましょう。
어, 선행한, 선행한 이리나가 걱정이야.
そろそろだと思っていたんですよ。